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에 30시즌 가을의 사진 챌린지 LUNARLOOKOUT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스타디움 루나드리프트 아레나에 있는 3개의 달 전망대 중 한 곳에서 사진을 찍으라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돈.
일단은 바로 가볼게요. 우선은 맵에서 차량은 아무 차량을 가지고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맵에 오셔가지고 여기 둥근 원형 경기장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바로 입장해 볼게요. 여기 원형 경기장 오셔서 여기 경기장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살짝 뒤로 가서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경기장 안에서 달 전망대를 찾아서 사진을 찍을 겁니다. 달 전망대는 뭐냐면은 여기 보시다 보면 저기 앞에 보이시는 요게 달 전망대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게 달 전망대입니다. 이런 게 서킷을 여기 돌다 보면 세 곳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쭉 돌다 보면은 저쪽에 서킷 바깥쪽으로 돌다 보면 하나씩 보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쭉 돌다가 어디 있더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쭉 돌다가 저쪽 반대편 그 용들 사이에 있던 걸로 제가 파악이 되었는데 여기 어디 있을걸요? 하여튼 이렇게 쭉 돌다가 보이시는 저기 있는 요거 전망대까지. 달 전망대 오셨으면은, 찾으셨으면은 여기 달 전망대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여기 오셔서 여기 달 전망대를 찾아서 이렇게 올라오세요. 여기 올라오셔서 여기서 찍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차를 갖다 놓으시고 사진 촬영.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전망대 앞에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 주시면 됩니다. 사진 찰칵. 네, 이렇게 하면은 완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컷.